감사하시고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, 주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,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충만케 채우실 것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. 오직 십자가를 바라보게 해주시고 멀리서만 바라보던 그 십자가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해주시어 십자가의 주님께서 내 안에서 역사하심으로 주님의 생각과 마음과 움직임 속에 동참함으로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세상에 살다 지친 영혼, 상처받은 영혼, 곤고한 심령 위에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고 회복의 은혜, 치료의 은혜, 새 길을 열어주시는 크신 은혜가 체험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